튼튼 예쁜 튼튼 오늘도 잘하겠구나. 아카시아 향기 은은한 산숲에서 윤튼튼 아빠 엄마 함께 이 산새소리 숲향기를 보낸다. 라라랄라라랄라 라라랄랄라 라라랄라 라라랄라 라라랄랄랄라 라라랄라 라라랄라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나는야 튼튼이가 보고 싶어요. 얼마나 예쁘게 자랐을까요? 겨울이 지나고 새봄이 가고 초록노그 숲이 되어가니 우리 연초록 튼튼이가 보고 싶어요. 초록초록 초록초록 눈망울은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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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은 아카시아 향기 향기 은은한 꽃향기 꽃향기 풀내음 나뭇잎 내음 우리 튼튼이 우리 사랑이 행복해요. 사랑해요. 건강해요. 튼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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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튼튼 사랑으로 태어날 우리 강아지 복슬 강아지 보고 싶어요. 아침마다 참새들이 뚜루루 뚜루루 우리 튼튼이네 가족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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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송이처럼 사랑으로 탐스럽게 열었어요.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gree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 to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low, bloom and glow forever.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 Che bella cosa, nairunate sole, l'aria serenata, buona tempesta, per aria Cristo, pareggiana vesta. Che bella, che bella cosa nairunate sole, manatu sole, che bello oine, o sole mio, stan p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n pronte a te, stan pronte a te. 튼튼이네 가족은 행복해요, 사랑해요, 건강해요, 튼튼아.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We'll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We'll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when skies are gray. We'll never know, dear, how much I love you. Please don't take my sunshine away. 잎새 뒤에 숨어 숨어 익은 산딸기. 지나가던 나그네가 보았습니다. 딸까 말까 망설이다 그냥 갑니다. 울적한 마음 달래려고 산길에 들어섰더니 맑고 맑은 그 아가씨, 정말 멋있는 산 아가씨. 울적한 마음 달래려고 숲속에 들어갔더니 나는 나는 반했다오. 정말 멋있는 산 아가씨. 의복도 낡았고요. 신발도 못 신고요. 신발도 못 신고요. 의복은 낡았어도 나는 나는 반했다오. 정말 멋있는 산 아가씨. 정말 멋있는 산 아가씨.
작은 새 노래하니 봄이 왔어요. 작은 새 노래 불러 봄이 왔어요. 즐거운 튼튼이네 이 봄날 노래해요. 즐겁게 놀아요 튼튼이 가족. 비둘기처럼 다정한 튼튼이네 집. 아빠 피아노 엄마 노래 튼튼이네 음악가족. 사랑해요 건강해요 튼튼이네 가족. 비둘기처럼 따뜻한 튼튼이네 집에는 사랑과 행복 피어난 그런 집을 지어요. 그리움이 많은 튼튼이네는 하얀 눈이 내린 날 눈사람 만들어요. 새 봄이 오면 새싹 따라 걷고 진달래 개나리 피면 함께 피어요. 벚꽃 휘날리는 날 함께 휘날리고 매화가 피어나는 그 나무 아래 도란도란 모여서 향긋한 작설차 마셔요. 그렇게 그렇게 행복이 피어요. 연두빛 나뭇잎이 하나둘 피어나면 초록초록 나도 가자 나도 가자 연두빛에 덮여서 초록초록 초록초록 숲속을 걸어요.
꽃향기가 피어나는 길, 숲속을 걸어요. 도랑물이 노래하는 길, 햇님도 쉬었다 가는 길, 종달새가 노래하는 길, 엄마랑 아빠랑 튼튼이는 손잡고 걸어요. 튼튼이 아장아장 새 신을 신어요. 튼튼이 초록초록 가방 메고 달려요. 튼튼아 튼튼아 예쁜 튼튼아 우리 튼튼이 사랑해요. 튼튼이가 성장해서 학교에 들어가면 학교에는 초록초록 눈망울이 되고 친구들과 함께 구김살 없이 하늘을 향해 깔깔깔깔 웃어요. 중학생이 되어 아이들과 함께 음악 연주 뚜루루루 딩동댕동 피아노 치고 노래하고 즐거워요. 고등학교에 입학하면 너무도 어엿하고 큰 키에 긴 머리에 과학도가 되어서 수학자가 되어서 카이스트 카이스트에 입학하여 정말 정말 청바지에 티셔츠에 가방 메고 학문을 음악하듯 즐겁게 행복해요. 우리 윤튼튼 튼튼이의 앞날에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캐나다로 뉴질랜드 노르웨이 그리고 대한민국을 빛내지요. 우리나라 사랑해요. 우리나라 정말 정말 기가 막힌 우리나라, 엑기스의 나라, 동방의 햇불 대한민국 윤튼튼이 자긍심을 갖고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요. 튼튼아 튼튼아 우리 튼튼아, 앞으로 앞으로 튼튼이가 스무 살이 되고 서른 살이 될 때도 나는 나는 지켜볼 거야. 튼튼이 사랑해요. 우리 아가 행복해요. 우리 우리 함께 모두 모두 행복해요. 윤튼튼, 지금은 바야흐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여덟 시 이십 분 덕숭산 기슭에서 우리 튼튼이의 앞날에 씨앗을 뿌렸어요. 튼튼이뿐만 아니라 지금 태어나는 모든 아가들에게 우리 튼튼이랑 함께 대한민국을 빛내거라. 아가들은 건강하여 마음도 행복하고 가끔 울고 싶을 때 울어버리고 활짝 웃고 뒤돌아서요. 생각만 하여도 신나고 유쾌하구나 아가들아. 고맙고 사랑해. 사랑하고 행복해. 우리 아가 모두 아가 아가들아 건강하거라. 쑥쑥 자라서 우리 튼튼이랑 함께 손잡고 우주로 세계로 나아가거라. 사랑해 아가들, 우리 튼튼이 함께 나간다, 나간다. 안익태 작곡 애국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See you later. Bye bye.